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9일 목요일 BBS 뉴스입니다. 깨달음의 성지 인도 부다가야에 조성되는 한국 사찰 분황사 대웅전 준공식을 앞두고 조계종 대표단이 인도 현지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인도 불교 복원과 한국 불교 세계화를 향한 이른바 K-불교를 환영하는 분위기가 현지 기온만큼 뜨겁다고 합니다. 조계종 대표단의 인도 여정을 동행 취재하고 있는 박준상 기자가 전합니다.
인도 델리 공항을 빠져나온 조계종 대표단을 숨막힐 듯 더운 공기가 먼저 맞이합니다. 한낮 평균 기온 45도, 날아가던 새가 떨어진다는 121년 만의 폭염에 인도 일정을 시작합니다.
42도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불자들 마음 108도잖아요, 기본적으로. 요 정도는 뭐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42도밖에 안 되는.
불교 4대 성지 중 두 곳을 찾아가는 7박 8일의 여정 초입부터 현지 환영 분위기가 기온만치 뜨겁습니다. 한국 불교의 세계화 거점이자 인도 불교 복원의 시작을 알리는 부다가야 분황사 준공에 대한 기대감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자기 인도에 한국 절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보드가에 좋은 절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굉장히 큰 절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한국분 상대로 가이드하는 사람들이 너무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가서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불교 발상지인 인도는 현재 사실상 힌두교 국가로 현지 불자 비율은 전체 인구의 0.5%에 불과합니다. 불가촉 천민 출신으로 인도 헌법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암베드카르의 신불교 운동 등 근현대 불교 복원을 위한 운동이 일었지만 종교적 영향은 미미한 상태. 전 세계 불제자들이 오직 부처님을 따르겠다는 한마음으로 부다가야에만 200개가 넘는 사찰을 지었지만 그중에 한국 사찰은 없었습니다. 조계종 36대 집행부 역점사업인 100만 원력 결집불사의 첫 결실, 부처님 성도지에서의 분황사가 갖는 의미는 그래서 더욱 가슴 깊이 다가옵니다.
저희 한국의 신도들도 부다가야 성지를 참배하면서 이 한국 사찰이 제대로 된 불교 사원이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아쉬움들을 가졌었고, 이번에 36대 총무원장 스님께서도 똑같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셔서 이번에 아마 이 부다가야 성지에 한국 그 사찰이 건립되는 것은 세계 불교화의 어떤 토대를 만드는 계기가 되지 않.
지난 17일 델리 공항으로 입국한 방문단은 이튿날 부처님이 처음으로 법을 설한 초전법륜지 사르나트를 찾았습니다. 바퀴를 굴려 수레를 전진시키듯 깨달은 바를 중생 제도를 위해 펼친 고타마 싯다르타의 생생한 흔적은 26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부대중은 분황사 준공을 통해 세계 일화로 피어난 한국 불교를 발원하며 첫 순례지 일정을 매듭지었습니다. 2600년이라는 시간을 거슬러 부처님의 땅에 모인 사부대중의 원력이 세계 불교를 무대로 한 한국 불교의 바퀴를 굴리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BBS 뉴스 박준상입니다.